맘카페에서 엄마들이 추천하는 안전한 회전책장 사고 싶은데 다들 고민이 많으시죠? 엄마들이 회전책장을 선택할 때 가장 걱정하는 부분들, 바로 안전성, 내구성, 그리고 공간 활용도죠. 책장이 넘어지면 어쩌나, 쉽게 부서지지 않을까, 공간 차지는 얼마나 할까 하는 고민들. 그런데 여러분이 이 고민을 덜 수 있는 최고의 제품 5가지를 제가 직접 비교해보고 추천드리려고 합니다. 다섯 번째 제품은 비앙스 편백나무 원형 회전책장입니다. 총 116권이 넘는 책을 수납할 수 있는 여유로운 공간과 부드럽게 회전되는 기능이 특징이에요. 묵직하지만 안정적으로 돌아가고 좁은 공간에도 잘 어울리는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입니다. 네 번째로 소개드릴 제품은 솔이홈 유로 회전책장입니다. 좁은 공간에 많은 책을 수납하고 싶다면 이 제품이 딱이에요. 4단 회전으로 책이 무려 300권까지 들어가니까요. 조립도 간단하고 튼튼해서 넘어질 염려도 없답니다. 세 번째 제품은 나무뜰 스테이 원목 회전책장입니다. 바퀴가 있어서 이동이 편리하고 청소하기도 쉬워요. 무겁지 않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디자인도 너무 예쁘죠. 두 번째로 추천드릴 제품은 커몽커몽 원형 회전 책장입니다. 360도 회전으로 아이들이 책을 쉽게 꺼내고 읽을 수 있도록 도와줘요. 설치도 간편해서 여자 혼자서도 조립할 수 있고 공간 활용에 최적화된 책장으로 아이들의 독서 습관 형성에 제격이에요. 마지막으로 가장 추천드리는 제품, 바로 리빙스모던 회전 책장이에요. 디자인도 고급스럽고 기능적으로도 완벽한 제품이죠. 아이들이 쉽게 책을 꺼내볼 수 있는 전면 책장과 회전 기능이 조화를 이루고 있어요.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해져서 집 분위기도 확 바뀔 거예요. 까다로운 맘카페 엄마들이 고른 회전 책장 top5를 소개해드렸어요. 아이를 위한 안전하고 효율적인 책장을 찾고 계신다면 꼭 한번 참고해보세요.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.